아주 멋지게 만들 거야 나. 어, 쌍남자로 만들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그래, 남자는, 쌍남자는 머리 따윈 신경 쓰지 않지. 눈도 아주 매섭게, 매섭게 만들어야 돼. 완벽해. 그 다음 눈 같은 경우에는, 아니, 가장 첫 번째 눈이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몸통, 몸통 같은 경우에는 피부 색상을 그냥 보통 정도 하고, 머리 크게, 가슴 크게, 어깨 크게, 엉덩이 크게, 다 크게. 어, 야, 이거 생각보다 먹죠, 근데. 생각보다, 어, 해병대 돌격대 머리라고요? 전부 다 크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웃기려고, 웃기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생각보다 이렇게 만들어도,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노래 꺼버려야지. 음. 자, 이 상태로 이름은 바딕이야. 바딕이. 가장 크게 한 거예요, 이게. 가장 크게 하는 거야. 자, 귀걸이도 꼈고. 야, 이 듬직해 보이지 않습니까, 진짜. 야, 마음에 든다, 캐릭터. 마음에 들어. 이 상태로 새로운 생존자 생성하고요. 어디서나 바딕인 걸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멋지죠? 자, 오늘 목표는 아까 말한 대로 폐가 찾아볼 거고요. 폐가 찾았으면은 거기에 바로 집은 만들지 못, 아, 집 마련은 못해. 왜냐면 그 안에 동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폐가 좀 찾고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장비를 만들고 좀 그 시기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장비부터 만들어야 되겠다. 맞아. 느낌이 좀 있다고요? 팔이 두꺼운 것 같다고? 원래 쌍남자는 팔이 두꺼워야지. 귀여운 토끼 아저씨가 여기 있죠. 튜토리얼 이거 안 하고 싶은데 나무부터 해요. 나무부터. 이게 생각보다 게임이 캐주얼하기 때문에 그렇게 픽스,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처럼 캐주얼, 캐주얼하진 않지 게임이. 맞아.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보다는 약간 그래도 그나마 장비 만드는 거라든지 그런 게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뭐야? 내가 뭐 가지고 있는 거지?
어, 포인트가 어딨어, 이거 포인트? 아, 점수가 여기 있구나. 아, 점수가 여기 있었구나. 나무부터 좀 모아줄게. 나무하고 그거, 그 시기 이거 모아야 된다, 이거. 볏짚 같은 것도 모아줘야 되고. 동물이 귀엽다고요? 예, 귀엽죠. 이런 거 다 뜯어서 모아야 돼. 아마 레벨업이 금방 될 거야. 제가 약간 그 배율을 높여놨거든요. 볏짚하고 그거 섬유. 섬유부터 이렇게 뜯어줘야 돼. 옷을 만들려면. 그리고 동물 한 마리 길들여 볼까요? 머리에 얹고 다녀야지. 동물. 아까 토끼 어디 갔나? 토끼. 토끼는 이거 블루베리 주면 좋아할 텐데. 토끼. 토끼. 아, 토끼 없으니까 새라도 길들일까? 도도새. 이거 먹을래? 블루베리. 자, 좋지? 맛있지? 블루베리. <laughs> 근데 눈이 되게 귀엽다 너. 자, 조련 중이라고 밑에 뜨고 있죠? 이게 게이지가 꽉 차면은 그 식이 될 것 같아. 예. 어, 이 아저씨는 새돌이. 켈타스. <laughs> 이 앞으로 이름 켈타스다. 와, 주워. 뭐야 이거. 이 머리에 얹고 다니지 않네. 죽는 거네 이 아저씨. 왜, 아이고. 이 능력이 뭐지 얘는? 이 능력이 뭘까 근데. 어, 이름 변경 말고 인벤토리 줍기. 이게 pix 블럭, 블럭으로 만들 수 있더라 이거. 어, 레벨 삼십구짜리 도도새가 제 인벤토리 안에 들어왔어요. 여기 밑에 보이시죠? 그래서 소환 가능해. 일단 주워둘게요. 나중에 배고플 때 뭐가 될 것 같아. 나 그리고 배고프지 않네. 어, 배고프지 않아 아직. 이게 배고픈 게이지가 하고 약간 그 스테, 스태미너? 그런 게 생각보다 엄청 빠르게 달진 않더라. 일단 대장장이 기술 쪽에 들어가서 이거 다 배워줘야 돼. 배워주고요. 옷을 만들어 줄게요. 만들 수 있으면. 아, 가죽도 필요해. 가죽. 가죽도 필요해. 여기 보시면 있죠. 이건 아마 가죽 한 개가 필요하고, 어, 가죽 이거밖에, 이거만 드네, 가죽이.
가죽. 어, 울지 마요. 어, 아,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내가 미안해요. 아, 쟤 우네. 아, 쟤. 어우, 저 아저씨가 불쌍하게 울고 있죠, 지금. 아, 도도새는 잡지 말아야 되겠다. 가죽이 필요하긴 한데 어떡하냐, 이거? 울면서 도망가고 있어, 도도새. 왜 이렇게 인벤토리가 많이 떠? 아, 인벤토리가 아니고 튜토리얼이 많이 떠. 얘 잡아야 될 것 같아. 얘 가죽 주겠지? 가죽, 가죽, 가죽 주세요, 가죽. 모피 주네, 얘는. 가죽 안 줘? 모피. 모피? 얘, 그 가죽은 그거 도끼로 벗겨야 되나? 어, 야, 상자 있다, 여기. 털? 털이 떨어져 있네요. 좋아요. 제작해서 가죽이 좀 필요한데 나무를 일단 캔 다음에 이거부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나무를 캐줍시다. 방망이가 더 센 거. 근데 가죽을 얻어야 돼서 가죽. 아마 이게 도구마다 얻는 재료템이 좀 다를 거야. 어, 그래서 일부러 지금 이렇게 도구 같은 걸로 일단 방망이를 기절시키고 이런 걸로 때릴까? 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일단 방망이로 한 대 쳐서 기절시킨 다음에 얘 말고 얘 내가 질 것 같아. 머리, 머리 때려서 기절시켜. 아파? 그렇게 아프지 않아. 다른 애 안 맞도록 조심해야 돼. 어, 아프다? 아프, 야. 기절했죠? 기절했죠? 고기, 고기, 고기 주세요, 아저씨, 고기. 나 목마르다, 야. 아, 좋아요. 날고기. 이 고기 주네, 이건. 곡괭이. 곡괭이로 하면은 고기 주고, 방망이로 하면은 고기 주고. 고기밖에 안 줘, 이거? 가죽, 아, 가죽 한 개 줬다, 야.
그래서 가죽 한 개 얻었으니까 이거 만듭시다. 천신발. 일단 뭐 기본적인 건 갖춰줬죠. 쉽게. 신발 껴. 이제 아저씨가 순식간에 옷을 만들어서 입었어요. 그 다음 지금 배고픈 것 같으니까요. 모닥불 한 개를 만들어서 목재하고 부싯돌이 필요한데 아마 곡괭이로 캐야 될 것 같아. 이런 거 캐면 나오지 않을까요? 어 뭐야? 아니 잠시만 잠시만 아저씨. 아니 쥐가 와서 맞아. 어이구 잠시만요. 아니 니 때리려는 게 아니었어요. 저 그냥 부싯돌 얻으려고 그 곡괭이질 하고 있는데 니가 와서 쳐맞았잖아. 이 부싯돌 어 나온다. 그리고 방패는 내구도가, 아, 방패는 내구도가 있어요. 어. 일단 어느 정도 장비를 갖췄으니까 장비 금방 갖추죠. 이제 그 폐허를 좀 찾아봐야 돼. 집 짓기가 귀찮거든 제가. 근데 집 짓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투자하는 것 같아. 물론 집 짓기도 재밌긴 한데요. 그래도 일단은 폐허를 찾아서 거기에 들러붙는 것도 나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나, 나 밀고 있니? 네, 피카스, 아, 픽스아크 하고 있죠. 하중을 좀 더 올려줄까? 하중. 아니야, 체력하고 스태미나 이렇게 더 올려줘. 그리고 기술 쪽에 들어가서 볏집 오십이 포인트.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찾아서 길들일까? 창. 창도 만들어야지. 오두막 건물 설계. 장식품. 아, 장식품 만들 수 있구나, 여기. 내일 방송 당연히 해야죠. 이게 근데 폐허를 찾을 수 있을까? 폐허가 안 보일 때도 있던데. 자, 운 좋으면 바로 찾는 거고 아니면 바로 못 찾는 거고. 목재로 이안 지을까? 목재로 볏집보다는 만약에 집이, 집을 지으면은 폐허를 못 찾고 집을 짓게 되면은 차라리 목재 집을 짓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올라가봐 여기. 근데 여기 위험하긴 해. 여기가 마법의 숲 같은데?
아, 이게 올라가라 아저씨야. 올라가지 못해 왜. 게임 추천한다고 해서 추천해 주시는 건 엄청 감사한데요. 근데 추천한다고 해서 무조건 이렇게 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어, 잠시만, 여기 안 되겠다. 여기 위험해, 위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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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뭐야 이게. 아, 뭐에 죽은 거야? 저 가면 안 되겠다 저기. 와, 그지 같네 저기. 뭐 이렇게 세 애들이. 뭐 몇 대 맞고 죽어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대체 이거. 아유, 뭐 어떻게 된 거야. 순식간에 없어지네 나. 나 이거 뭐 없어진 거 있나? 아, 가야 돼 저기 죽은데. 죽은데 가서 좀 물건을 회수하고 올게요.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차피 바로 앞에 죽었으니까 저기 가서 그냥 먹고 오면 돼. 저 죽은 그 시기가 있죠. 그냥 여기서 삽시다. 여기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여기 밖으로 나가면은 집 밖은 위험하다는 게 딱 이 말을 두고 하는 말이죠. 유령 늑대 때문에 죽은 거. 저기 있네 유령 늑대. 굉장히 세네요 제가. 얕볼 게 아니야. 야, 따 저거 딱 내가 죽은 자리 옆에 있다. 어떻게 저 가지고 오지? 저거 어떻게 가지고 오지? 저 몽둥이로 때리면 기절하려나? 아, 위험해요. 성공인 것 같은데. 와, 위험도가 조금 높네. 있잖아요. 아, 고난이도예요. 어, 어쩐지. 어, 야, 이거 아닌데? 아저씨. 아저씨, 바닥이 없어요. 바닥이 없어요, 아저씨. 헤헤. 모르시고 있지? 좋아, 좋아, 좋아. 빨리 챙겨, 빨리 챙겨. 응가 필요 없어. 어, 됐다, 됐다. 도도새 어떻게 그 귀여운 녀석으로 어그로를 끌 수가 있어? 그 귀여운 애를. 반딧불 잡아야 돼, 근데. 반딧불 잡아야 돼. 저 길들이는 게, 어, 잡았다, 잡았다. 퍼플베리 먹이면은 되네. 얘는 완벽해. 바다닥. 아, 반딧불이. 주워, 주워. 아, 어깨에 타고 있죠, 반딧불이가. 얘 밤에 밝혀지지 않을까? 좀.
<laughs> 동생이 왜 소중이를 밟고. 초보자 땅에서 성공 안 할 거야. 아, 그래요? 오, 좋은 정보 감사해요. 여기다가 한 개 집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어쩔 수 없다. 여기다가 뭐 집 찾는 거, 아, 폐허 찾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여기 종터가 있네요. 여기 바로 앞에, 아, 여기, 여기쯤에, 여기쯤에 이 물 바로 앞에 이 집 한 채 자그마하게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제가 저번에 딴 아크 봤는데 그 사막 큰 거인 있잖아요. 걔네 벽 뚫어요. 아, 그래요? 근데 사막, 어차피 뭐 사막 그 시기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문 앞에 계단 두 개도 놓아두죠. 아, 문 앞에 계단. 문 앞에 계단 두 개. 이거, 아, 이게 아닌데? 여기서 하는 게 아닌데? 계단. 이게 근데 이거 참 종류별로 이렇게 정리가 딱 돼 있으면 되게 멋질 것 같은데. 정리가 되는데 내가 못 찾는 건가? 아, 이제 좀, 어, 천장은 뚫렸지만요. 천장은 좀 뚫렸지만은, 어, 좀 괜찮은 집이 완성됐어요. 좋아요. 여기다가, 오히려 천장이 있으면 불편해. 천장이 있으면 멀미가 날 것 같아요. 음, 여기다가 이제 뭘 해요? <laughs> 여기다가 뭐 이것저것 만들어 볼게요. 일단 처음에 만들 만한 게 장식 오두막 이런 건 필요 없잖아. 이런 거 필요 없고, 목재 지붕? 이것도 필요 없고, 제작 그 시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창 진열대, 의자. 저는 실용적, 실용적이게 만들고 싶은데, 실용적이게. 보관함부터 만들까? 보관함? 침낭 같은 것도 만들고. 아, 리스폰 지점. 음, 이것도 만들어야 되겠네. 침낭. 침낭이 가죽이 엄청 필요하다. 보관함 만들고 탐험, 아, 보관함 만들고 탐험 가요. 아, 그래도 되겠네요. 보관함. 이거 한 개 만들고. 인벤토리 안에 있는 것만 다 사라지기 때문에 괜찮겠다. 비켜요! 바디, 바다닥! 넣어놔. 저 정리를 좀 해둬야 될 것 같아. 여기 또 없애고. 완벽해요. 이건 필요 없고 어차피. 지하 쪽으로 갈까? 일단 집은 대충 만들었어요. 야, 근데 이거 집 만들 때 좀 멀미가 난다. 되는데 잘 안 돼서 제가 원하는 대로 뜻대로 되지 않아서 좀 멀미가 좀 나네요. 보관함 많이 있어야 될 거예요. 아, 앞으로 심한 노동이 필요하구나. 아, 여긴 안 돼. 조금 덥대요. 지하, 여기에 지하가 많던데, 지하? 지하가 좀 그시기하게 있던데. 보관함 좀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네요, 앞으로. 지하에 무서운 것들이 많다고? 어, 무서워봤자 얼마나 무섭겠어. 어, 잠시만. 아, 아, 아. 오, 피 딴 거 봐. 오, 어, 나 죽겠다, 야. 잠시만, 잠시만. 피 까인 거 봐. 먹, 아, 먹어, 먹어, 먹어. 어떻게 먹어, 이거. 어, 야, 피 까인 거 엄청나다. 이거 어떡해. 바디님 그러다가 죽어요. 죽음을 각오하고 온 거예요. 근데 시작부터 영 시작이 좋지가 않네요. 아, 야, 멀미 난다, 이거 근데. 집 만들 때 멀미를 좀 했어요, 제가. 박쥐도 있네? 저 박쥐 같은 애는 또 뭐야? 박쥐도 있네, 여기. 여기 그 버섯 있고, 좀비도 있고. 저 버섯하고 좀비는, 아, 버섯하고 좀비는 잡지 못할 것 같아. 몬스터 약 보면 약 보지 않았어요. 아까 그, 어, 그 유령 늑대한테 단번에 죽을 때 약, 그때부터 위험하다는 걸 새삼 느꼈지. 어, 야, 이거 멀미 난다. 나 죽으려 하는데, 그리고. 나도 죽겠다, 진짜. 얘는 어떻게, 얘는 마취총으로 그 시기에서 기들여요. 마취총으로 마취시킨 뒤에 기들여, 얘들. 와, 밑에 뭔가 되게 많다. 어, 따라오고 있어, 얘 귀엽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어, 야, 이거 멀미가 좀 나네요, 많이. 아무튼 마비 화살 머리에 한 방이면 돼. 아, 그래요? 마비 화살로 머리에 한 방 때리면 된다고? 제가 좀 알아와야 되겠다. 뭐 오늘 서바이벌 한다고 해서 간단히 이렇게 집 만들고 맛만 봤는데 제가 좀 어떻게 좀 살짝 살짝 좀 알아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공략법이 다 있어서 공략법 모르면은 막힐 수가 있겠다, 야. 음. 제가 지금 멀미가 좀 나서요. 지금 식은땀이 막 나고 있어요, 지금. 아, 몸이 좋지가 않아. 아까 건물 제가 집 지을 때 멀미를 했거든요. 프텔라는 육십 대까지 한 방일 거예요. 아, 프텔라, 프텔라. 머리에 한 방. 마비 화살을 구해야 되겠다, 야, 그러면. 자, 아무튼 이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좀 짧게 했죠? 아, 지금 멀미가 난다, 나.